요즘 이런 말 많이 듣죠? 밴드 회원은 늘어나는데 활동이 없다. 그 이유 사실 간단합니다. 콘텐츠가 공감은 없고 정보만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회원이 스스로 남게 만드는 콘텐츠 기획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참여형 콘텐츠를 만드세요. 정보형보다 반응형이 오래갑니다. 예를 들어 오늘 가장 공감되는 사진에 이모티콘 하나만. 이런 간단한 참여가 회원들의 습관을 만듭니다. 두 번째, 일상 전문성 콘텐츠를 섞어주세요. 밴드는 너무 전문적이면 부담스럽고 너무 가볍게 가면 신뢰가 떨어집니다. 하루 루틴, 고객 후기, 짧은 팁을 섞으면 이 밴드는 사람 냄새 나네 하는 인상이 생깁니다. 제 생각엔 이 조합이 회원 유입보다 유지율을 훨씬 높입니다. 세 번째, 회원 이름을 불러주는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 활동왕은 김민수님입니다. 이런 한 줄 공지만으로도 회원은 나를 알아주는구나라고 느낍니다. 밴드에서 신뢰는 말보다 관심으로 쌓입니다. 네 번째, 시리즈형 기획이 중요해요. 오늘은 1편, 내일은 2편 이런 식으로 콘텐츠를 예고하면 회원들은 다음 글을 기다립니다. 이건 알고리즘보다 강력한 기대감 마케팅이에요. 결국 충성도는 정보의 질보다 감정의 연결에서 나옵니다. 회원이 참여하고 공감하고 기다리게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제가 직접 써본 콘텐츠 기획 시트를 다음 영상에서 공개할게요.